안녕하세요. 조금 있으면 가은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은데이 2를 준비했거든요. 가은이는 지금 그런 줄도 모르고 방 안에서 자고 있어요. 빨리 가은데이 해서 즐거워하는 가은이 보고 싶네요. 내일 봐요. 안녕. 가은아.
뭐야?
<laughs> 오늘 가은데이인데 안 일어날 거야?
가은데이? 응?
<laughs> 어제 다 얘기했으면서 왜 이렇게 놀란 척해? <laughs>
헤헤. 아, 나 라면 먹고 싶다.
라면?
진짜 맛있게 끓여줘, 라면.
아, 오빠 라면 잘 끓이지.
어?
어, 알았어.
아싸.
응.
<laughs> 오늘 각오해.
어.
나 일단 씻어야겠다.
응.
아우. 머리 감고 세수해야지. 아우.
가은아, 오늘 가은데이인데 머리 감고 세수를 직접 하겠다고? 오빠 양치까지 다 시켜줄게. 기다려.
아니, 오빠 내가 할게.
기다려라. 오빠 해준다.
이게 뭐야?
왜? 자, 잠시만요. 두피 마사지 들어갑니다. 어때?
시원해.
어우, 두피가 많이 상하셨어요.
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래요.
머리를 일주일에 한 번은 감아 주셔야 돼요. 물 온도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어우, 나 일어나서 할게. 아우, 내가 할게. 아우.
아, 가은아, 이러고 있으면 가은이가 감은 거 티나잖아. 일로 와. 아, 린스까지 어땠어? 오빠가 다 해주니까.
고마워.
잠깐만, 아이고.
아.
있어봐. <laughs> 아, 안 되겠다. 가은이가 해, 나머지는.
어딨어, 우리? 폼클렌징.
어.
하면서.
됐다.
됐다고?
어. <laughs> 다 해준다, 오늘, 씨.
아유.
왜?
아니야.
좋아서?
너무 좋아서. 고마워. 뭐 하는 거야?
드라이 해줘야지.
어?
왜?
아, 이제 다 하면 돼.
어? 다 해준다며!
분량 다 나왔어.
뭐야, 이게 다 된 거야?
그리고 다 끝날 때 얘기해. 오빠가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 하는 장면 찍게.
아, 알았어.
자, 로션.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로션, 로션, 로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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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로 와, 로션.
아, 내가 할게, 진짜. 잠깐만.
줘봐.
어?
이제 거의 다 된 거 같네. 된 거 같은데 어때?
괜찮아, 고마워.
봐봐. 마음에 들어?
어, 잘 말렸네.
아, 그럼 됐어. 가운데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오빠 지금부터 라면 끓일 테니까 가은이는 저번처럼 들어가서 쉬고 있어.
어. 알았어, 기다릴게.
응. 응. 빨리 와. 아, 가은이가 무슨 라면을 좋아하려나? 만두라면? 만두 어딨어?
<laughs> 잠깐만.
아, 가은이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가은이 만두를 좋아하니까.
가은 씨가 너무 배가 고프대요.
아, 그래요?
네.
빨리 해줘야겠네.
예민해져 있는 상태신 것 같더라고요.
항상 예민해요. 가은이 별명이 예민엠이에요, 예민엠.
근데 라면 오늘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라면 먹는데 어떻게 40분이 걸려요?
<laughs> 앞접시 좀 갖다 놔.
가은데이 아니에요?
아 맞다. 그 앞접시하고 젓가락 좀 갖다 놔 주실래요? 가은이한테 비밀로.
네.
이렇게 얼굴이야. 눈.
맛있게 잘 끓였네.
뭐야? 그새 잠들었네. <laughs> 가은아.
다 됐어?
다 됐어. 빨리 와서 먹어. 잘 잤어?
아, 깊이 잠든 것 같아. 진짜 잘 먹을게. 고마워.
어때?
와, 오빠 진짜 라면 잘 끓여. 진짜로. 파김치. 얼른 와서.
제가 지금 잠깐 나갔다 오려고 그래요. 가은데이라서 제가 가은이 몰래 깜짝 선물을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다 준비가 됐다 그래서 지금 찾으러 가려고요. 조금 이따 봐요.
와이프분 깜짝 선물이 뭐예요?
아, 가은이가 그동안 고생도 되게 많이 했는데 특별히 해준 것도 없는 것 같아서 특별히 명품으로 준비했어요.
명품?
샤넬 아시나?
어머, 샤넬이야? 샤넬? 오,
아, 진짜 좋아했으면 좋겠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와우. 헤헤헤.
네, 이제 그 선물, 깜짝 선물, 명품 찾으러 왔거든요.
어?
찾았어요. <laughs> 살짝 보여드리면 명품 케이크 샤넬. <laughs>
명품이라 그러셨는데 아내분이 실망하시지 않으실까요?
그래도 샤넬이잖아요. 분명히 좋아할 거예요.
뼈 바닥에 꾹, 골반의 몸통을 바르게 세울게요. 양손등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숨 마시며 어깨 으쓱 끌어올려 숨 마시며 어깨 으쓱, 내쉬며 어깨 허리 몸 모아놔주고 몸 쭉쭉쭉 겨드랑이 옆구리 길어질 수 있도록 스트레칭. 숨 마시며 양팔 up 돌아왔다가 자, 내쉬며 반대쪽 내려가서 조금 머물게요. 왼팔 굽어지지 않도록 쭉 펴고 오른쪽 옆구리도 오목하게.
그 다음에 준비한 게 있다며?
<laughs> 어떻게 알았어? 명품 선물인데?
PD님한테 전해들었어.
알았어. 기대해. 오빠 준비한 게 있어.
뭔데? 와우, 와우, 와우.
어때?
예뻐.
예쁘지?
응. 이게 다는 아니지?
<laughs> 명품 선물. 가은이에게 줄 명품 선물. 선물 갑니다. 명품 선물. 짜자잔. 어때?
코스.
요즘 샤넬이 인기가 있는 것 같아서 오빠도 샤넬로 준비해봤어.
우와!
미담아 잠깐만. <laughs> 응, 봐봐.
아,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자, 가은이는 사람이 명품. 어때? 샤넬 선물 처음 받아보지 오빠한테.
나는 샤넬 자체 선물을 처음 받아봐.
그러니까.
와, 너무 예쁘다.
어때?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뻐.
그래?
어, 사진
그리고 아까 이 위에 끼워져 있던 거 못 봤어?
봤어.
이거 우리 프로포즈 했을 때 사진.
알아. 나 이거 보고 약간 뭉클했어.
우와,
저희 결혼 전 프로포즈 했을 때 거기서 찍어준 사진이에요.
우리 되게 젊다.
오, 되게 영해.
몇 년밖에 안 되는데, 그지?
헬스카고. 어때?
잘 어울려.
난 안 보여갖고 내가 어때요?
잘 어울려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들? 오빠랑 나랑 미담이랑 같이 보내는 생일이잖아.
응, 응.
너무너무 행복해.
그래?
사실 작년에 한번 했었잖아. 우리 서브 채널 이렇게 하면서 그때도 생일 겸 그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
어, 그래?
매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응. 오빠도 좋아. 가은아, 초 오빠 꽂을게.
그래?
응. 이 초에는 의미가 있어. 응?
네.
봐봐. 요게 가은이야, 가은이.
응.
가은이. 요거는 오빠.
오빠다. 응. 아, 나랑 오빠.
누가 하나 빠졌지?
미담이!
미담이. 미담이는 사랑이야. 짠.
미담이. 오빠, 나, 미담이.
응, 응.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오빠가 고른 문구 어때?
아니, 너무 잘 골랐는데, 오빠?
응? 가은이는 사람이 명품.
응. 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응.
이거 생각해줘서 준비도 해주고 오늘 뭔가 가은데이였잖아.
응.
이거 할 때마다 오빠가 좀 힘들잖아. 근데 항상 잘 챙겨줘서 진짜 진짜 고마워.
괜찮아. 응.
행복하랑. 가은이, 미담이.
왜 오빠 마지막이야?
아니, 이게 손 가는 대로 했어. 오빠! 안 되지.
왜 오빠는 안 붙어?
됐다. 내년에도 우리 가족 행복하게 오늘처럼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까니짱. 생일 축하합니다.
와, 여러분들 같이 불어요! 그리고 저랑 같은 생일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모두 모두 생일 축하드리고요. 맨날 맨날이 다 생일이잖아요. <laughs> 모든 분들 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오빠, 이거 보니까 옛날 추억 생각이 많이 난다.
응. 그치?
우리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생일 때마다 케이크 하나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이런 얘기 매년 하잖아.
응. 응.
너무 좋다.
그치?
건강하게 이렇게 있다는 거 자체가.
오빠 오늘 준비한 게 하나 있어.
뭔데?
가은이가 오빠랑 연애할 때 썼던 첫 번째 연애 편지.
그걸 왜 준비했어? 내가 써줬던 편지?
어. 내용이 너무 웃겨서.
읽지 마. 아니, 읽지 마.
한 구절만 읽어볼까?
아. <laughs>
와, 많이도 썼다. 길게도 썼어.
와, 내가 쓴 거.
어. 다 읽기는 좀 그렇고, 마지막 한 구절을 읽어볼게.
응. 응.
오빠의 사랑을 먹고 앞으로 무럭무럭 성장할게요.
아!
<laughs>
내가? It's me?
어.
그만해. 스탑.
잘 자고 좋은 꿈 꿔요. 오빠의 포켓 재롱둥이가 되겠어요.
아, <laughs> 그만해, 그만해.
<laughs> 그 옆에 쪽쪽하고 하트도 이렇게 넣었어. <laughs> 와, 이랬던 적이 있었구나, 가은이가.
아.
오빠 보물로 항상 간직하고 가끔 읽어보거든. 그리고 아까 그 사진도 가끔 꺼내보고.
어떡해, 아까워서 어떡해, 이거. 샤넬. 잘 가라.
<laughs> 샤네가 됐네, 샤네. 응? 샤네.
아니, 그냥 이렇게 초코 케이크네. 고마워, 준비해줘서. 이렇게. 맛있어.
근데 가은데이 오빠만 너무 힘든 것 같아.
응.
종인데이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종인데이?
어.
Coming soon. 지지지지.
이제 다음 생일까지 또 1년 남았네? D-364.
아?
<laughs>
음력, 양력.
아, 그 방법 있었나? 맛있게 먹어.
여러분들, 다음 가은데이 기대해주세요.
<laughs> 종인데이. <laughs>